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인천시의 새로운 동력이 될 것이라는 포부를 담고 개통된 인천지하철 이 호선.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그저 공포의 대상일 뿐입니다. 인천에 거주하고 있는 노푸름 씨와 함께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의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이솔립 기자입니다.
남동구에서 인천시청을 가기 위해 인천 지하철 이 호선에 탑승한 노푸름 씨. 휠체어석으로 이동했지만 안전바는 설치돼 있지 않고 접이식 의자로 인해 공간이 좁아 안전벨트를 착용할 수 없습니다.
이게 각이 안 나와요. 이것 때문에.
이로 인해 지하철이 덜컹거려도 어딘가를 잡고 의지할 수 있는 곳이 없어 노 씨는 접이식 의자를 잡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승강장과 열차 간격 사이가 규격에 맞지 않게 설치돼 있어 노 씨가 인천시청역에 도착해서 내릴 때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아!
열차 내 안전성도 문제지만 역사 안에 위치한 장애인 화장실도 문제점이 한가득입니다.
근데 지금 여긴 없고 요 아랫부분에 있잖아요.
인천 장애인차별철폐연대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장애인 화장실 비상통화장치의 경우 위치가 잘못 부착된 곳이 대다수였으며 세면대의 경우 안전바 미설치 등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시각장애인이라고 제가 한
실제 노 씨가 장애인 화장실을 이용하기 위해 들어간 장애인 화장실에서도 인천 장차연이 지적한 사항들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응급 버튼이 요 뒤쪽에 있어가지고 척추장애인들이나 그 뇌병변 장애인 심하신 분들은 여기 누르기가 힘, 힘들어요. 그래서 대부분 요 앞에 있거나 그러거든요. 지금 안전바가 없잖아요. 만약에 서서 한다고 하면 안전바가 없으니까 넘어지겠죠.
이러한 문제점을 안고 있는 인천 지하철 이 호선에 대해 인천 장차연이 장애인 편의시설 즉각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인천 장차연은 인천시와 인천도시철도본부, 인천교통공사에 요구안 전달과 함께 장애인 편의시설 개선을 최우선으로 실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솔립입니다.
이천십육 리우 장애인올림픽에 출전하는 국가대표 선수단이 결단식을 갖고 굳은 의지로 선전을 다짐했습니다. 현장에 이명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 세계인의 축제가 리우에서 오 일 개막한 가운데 올림픽에 이어 다음 달 칠 일부터 시작되는 리우 장애인 올림픽을 준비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열한 개 종목 백삼십구 명으로 구성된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단은 금메달 열한 개 등을 획득해 종합 십이 위를 목표로 잡았고 백육십여 일의 집중훈련을 차근차근 마무리 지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 어느 때보다 훈련 강도가 제일 높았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도 뭐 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훈련 강도가 지금도 사실은 높고요. 예, 선수들 모두 의기투합했고요. 예, 한국을 대표해서 메달 따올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올림픽 파크텔에서 진행된 결단식. 대회를 한 달여 앞두고 한자리에 모인 선수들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한 각오를 품었고 선수들을 향한 믿음과 응원, 그리고 정정당당한 경기에 대한 다짐이 이어졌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패럴림픽에 출전하는 여러분은 이미 모두 승리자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선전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우리 선수단은 세계 각국 선수들과 정정당당히 경쟁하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일 것이며, 저 역시 선수단장으로서 선수단의 안전과 선전을 위해 총력을 기울여 국민 여러분들의 기대에 보답토록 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결단식에서는 가수 지누션의 멤버인 션 등이 홍보대사로 위촉됐으며 우리 선수단은 오는 이십삼 일 인천공항에서 출영식을 갖고 애틀란타로 출발해 일주일간의 전지훈련을 마친 뒤 삼십일 일 리우에 입성할 예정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명화입니다.
장애인을 위한 복지 서비스의 상향 평준화가 제자리 걸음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의 보고서에 따르면 장애인 복지 서비스 지원의 전국 평균은 소폭 상승했지만 우수 지역들의 후퇴가 심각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전국 평균은 오십오 점 사 점으로 전년 대비 약 오 점가량 향상된 반면 오 년 연속 우수 지역에 포함됐던 서울, 강원, 제주는 지난해와 비교해 평균 오 점 육 점 하락했습니다. 세부적으로 기타 거주시설 이용 충족률과 시설 종사자 확보 수준에서 지역별 격차가 크게 벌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버스 정류장 이천육십육 곳의 시각장애인용 점자 블록이 대대적으로 정비됩니다.
서울시는 최근 실시 설계 용역이 끝남에 따라 이르면 올해 연말까지 표준 설계안 네 종을 적용한 점자 블록을 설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이천육십육 곳의 서울 버스 정류장에는 소화전과 가로등, 가판대의 유무에 따라 시각장애인이 버스 승차 위치를 찾기 쉽도록 한 네 가지 종류의 O자 모양 점자 블록이 들어섭니다. 철거 후 재설치 계획이 있는 이천십삼 년 이전에 설치된 버스 정류장과 가로수와 전봇대 등에 가로막힌 버스 정류장들은 이번 확충 계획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지난 삼 일 서울 인사동의 한 갤러리에서 조금 특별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그곳에서 장애인들이 희망으로 빚은 도예 작품들을 만나봤습니다. 절구통 위에 가지런히 놓인 꽃신과 닭, 주전자, 따뜻한 어머니의 품이 절로 떠오릅니다. 꽃과 나무들, 그리고 나뭇잎까지 마음속에 품은 숲속이 도자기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이 작품들은 장애인 작가들의 땀과 희망이 담긴 전국 장애인 도예 공모전의 출품작들입니다.
도자기라고 하기엔 너무 아름다운 색감의 작품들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대상에 시들지 않은 꽃이라는 작품을 봤는데요. 이름처럼 영원히 시들지 않는 아름다움을 가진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전시장에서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끈 시들지 않는 꽃은 이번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한 시립 은평의 마을팀의 작품입니다. 실제 나뭇가지에 활짝 핀 꽃들을 더한 이 작품은 열한 명의 시설 식구들이 함께했기에 더욱 의미가 큽니다.
은평의 마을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소중하고 또 빛이 있듯이 저희가 그것들을 꽃으로 표현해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존재 가치가 아름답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이러한 작품 활동들은 정말 다양하게 열려 있어서 좀 더 어, 적극적으로 본인들이 하고 싶은 것들, 또 세상의 그런 편견 같은 것들을 깨기 위한 용기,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작가들의 개성과 열정이 가득한 도예 작품들은 오는 구일까지 인사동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서구의 청소년 구정참여단이 본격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학생들은 참신한 의견을 주고받으며 정책을 직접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김영솔 기자입니다.
진지한 표정의 학생들 모습이 눈에 띕니다. 원탁에 둘러앉아 여러 가지 의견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 팔십여 명의 청소년 등이 참여한 가운데 제일 회 서구 청소년 구정 참여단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아울러 서구에서 추진 중인 아동 청소년 정책들을 들어보고 위촉장 수여식 등이 있었습니다.
우리 구에서도 청소년 구정 참여단을 이렇게 구성을 해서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의 우리 사회에 대한, 우리 구정에 대한 좋은 얘기들을 수렴을 해서 반영을 하려고 합니다.
처음 진행되는 회의임에도 정책 제안서를 미리 작성해오는 등 구정 참여에 대한 청소년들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하굣길에 길을 가다 구석에 쓰레기통 있는 걸 보고 쓰레기통이 보기가 안 좋아서 더 예쁘게 하면 그래도 보기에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쓰레기 봉지를 예쁘게 하는 정책을 제안했어요.
책으로만 배웠던 정책 수립 과정 등에 직접 참여해보며 민주주의의 시민으로서 권리와 의식을 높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영솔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주민등록상 일 인 가구로 등록한 미성년자 세대주가 이만 명에 이르고 백 세 이상 일 인 가구는 만 이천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미성년 혼자 산다고 신고한 경우 상당수는 외국인 어머니와 거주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한 백 세 이상 일 인 가구 역시 실제로 혼자 사는 노인인 경우보다 거주 불명자로 등록된 사례가 많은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서울시가 저소득 독거노인 육천칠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비상호출 기능 등을 가진 사랑의 안심폰을 보급합니다. 또한 시는 독거노인의 안부를 직접 확인하는 노인 돌봄 기본 서비스와 중증장애 어르신의 가사와 외출을 돕는 재가관리 서비스 등 독거노인의 고독사를 막기 위한 예방 대책을 내놨습니다. 서울시가 힘겹게 더위를 견디는 저소득층을 위해 선풍기 오백 대를 지원합니다. 시는 각 자치구의 사회복지협의회를 통해 형편이 어려운 오백 가구를 지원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시내 쪽방촌 어르신을 대상으로 폭염 건강 피해 예방조사를 실시하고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경기도 성남시가 취약계층에 지원하는 전세 임대주택인 무한감동 해피하우스를 열여섯 가구 추가로 공급합니다. 무한감동 해피하우스는 취약계층에 오천만 원 이내의 전세금을 지원해 안정적인 주거생활을 돕고 자활의지를 높이기 위한 성남시의 특수시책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보건소가 삼 대 고위험 임신질환을 가진 임신부에게 의료비를 연중 지원합니다. 삼 대 고위험 질환은 조기 진통과 분만 관련 출혈, 중증 임신 중독증입니다. 또한 보건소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무료 폐렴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공장에서 출퇴근 버스 운전을 하는 베트남전 참전용사 기광.
이상하게 집히는 적은 없었나?
어느 날 오랫동안 연락이 끊긴 아들의 자살 소식을 들은 기광은 장례식장에서 손녀 보람을 만난다.
그날 술을 좀 많이 마셨던 것 같습니다.
아들의 갑작스러운 죽음이 미심쩍은 기광은 차갑기만 한 손녀에게 아들이 자살이 아님을 밝혀주기 위해 안간 힘을 쓰게 되고 결국 사건의 결정적인 단서를 얻게 되는데,
진짜 술을 마셨는지 검사해 봤어? 몸에 멍든 상처가 있었어. 몽둥이 같은 걸로 맞은 게 분명하다는 거야. 네 아빠는
베트남전 참전용사였던 노장이 손녀딸을 위해 아들의 죽음에 얽힌 비밀을 파헤치는 영화 그랜드파더. 믿을 수 없는 아들의 죽음 앞에서 고군분투하는 아버지 박근형의 모습은 비정한 현실 속 사회적 약자의 모습을 대변하는 듯 처절한데요. 대배우 박근형과 국민배우 정진영의 숨막히는 연기 대결에 개봉 전부터 기대를 모으며 새로운 액션 누아르의 등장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당신 자식이.
위험한 작전을 훌륭하게 끝마치고 인생 최고의 날을 보낸 경찰관 멜. 축하 파티 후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자전거를 타고 가던 소년을 차로 치게 된다.
Just run me through what happened. You you found the kid? I don't know exactly what happened.
소년은 깨어나지 않고 사고 후 당황한 멜은 사건의 조사를 위해 도착한 경찰관들에게 자신의 음주운전과 소년의 사고에 대해 거짓 진술을 하게 되는데,
He's a detective. This guy's a hero. I'm going to take care of the forensics. I'll get you through this. Put aside the fact that he's a detective. I normally wouldn't run a full forensic on the vehicle. I just wanted to tell you personally that
소년을 차로 친 사고 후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경찰관 멜의 내면 심리를 섬세하게 표현한 영화 펠로니.
What's he going around there for? It's a crusader. I'm in trouble. I, I hit him. I don't know why I did it.
현실적인 자신의 위치로 순간적인 거짓말을 한 후 갈등하는 주인공과 진실을 밝히기 위해 추적해가는 동료의 상반된 심리전이 관전 포인트인데요.
Bible's why you did it. And now you've got to own it. What's it feel like to be a hero? I have to say something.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주인공의 내면 연기에 초점을 맞추며 심리 스릴러 영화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You want to discredit all of us? Well, I'm not going to let you. I didn't ask any of that. Of course you did. You bring me in and then one eighty? No way!
만남이라는 국민가요로 크게 사랑을 받은 가수 노사연과 트로트계의 아이돌로 불리는 신유가 함께 만드는 이천십육 노사연 신유 콘서트 이상한 만남. 발라드와 트로트가 함께 만들어낼 이색적인 공연이 기대를 모으는데요. 충남대학교 정심화홀에서 구월 삼일 공연되며 복지할인 혜택과 공연장에는 장애인 휠체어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오백에 월 삼십만 원의 옥탑방에서 벌어진 살인사건 이야기. 연극 오백에 삼십. 힘들지만 서로 정을 나누며 살아가는 동네에 의문의 살인사건이 일어나면서 벌어지는 코믹 서스펜스가 찾아옵니다. 대학로 미마지 아트센터 풀빛극장에서 구월 십일일까지 공연되며 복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결단식에 참석한 리우 장애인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단의 모습이 참 늠름합니다. 한 달여 남은 시간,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고 훈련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한마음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